네, 정확한 팩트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식 파파라치 첫 시간 꾸려볼 거고요. 자, 이곳저곳에 퍼져 있는 단서들의 핵심만을 잘 파악해서 꿰뚫는 전략에 대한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의 파파라치 취재 기자분 바로 소개할게요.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이렇게 방송에서 만나는 건 처음인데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자, 파파라치 한다면 시작에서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가 아니라 취재 과정에서 알게 된 의미 있는 포인트들도 얘기해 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자, 오늘 어떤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 갖고 오셨는지 먼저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요즘 이 단어가 붙으면 안 가는 테마, 안 가는 종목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겠죠.
네.
에이아이 챗봇이라고 해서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어제 시장에서 이제 돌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 프로그램에다가 음, 함수, 산식을 넣을 때 지피티 쓰리를 넣고 여러 가지를 다 계산해서 자동적으로 결과값을 도출해주는 이야기들이 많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예를 들자면 대도시의 인구들을 하는데 내가 본 곳은 서울, 대전, 대구의 인구를 놓고 맨 마지막에 나는 대전의 인구를 알고 싶다. 그럼 대전을 놓고 그 다음 시트에다가 셀에다가 지피티 쓰리라는 함수를 넣고 나머지를 다 드래그해서 엔터를 넣으니까 자동으로 대구의 인구를 조사해주는.
아, 되게 어렵긴 한데 내가 숫자를 자세하게 보지 않아도 계산을 저절로 해주는 똑똑한 그 시스템이다, 이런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산식을 해가지고 아래까지 합산해주거나 평균을 내주거나 다 했었는데 이것은 왼쪽 셀과 오른쪽 셀의 공통점을 본인이 스스로 찾아서 그 지피티, 인공지능이 찾아서 결과값을 찾아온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가 이제 우리가 값을 넣어주고 계산을 대신해라가 아니라 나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들어갈 값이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답변을 해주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로 이곳에다가 어, 투자를 했고 그러, 그런 가운데 이 인공지능이라고 붙었던 곳들이 반도체에도 인공지능이 들어가고 있고요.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에서 어, 좀 오류나 어, 미세먼지나 아니면 불량률을 체크하는 데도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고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생산율과 효율성을 높이는 곳들이 생산 라인, 산업, 의료 어디든지 다 들어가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가 아닌가 싶은 어, 그런 요즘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력 측면에서도 어, 주목할 만하다. 그리고 여러 갈래로 뻗어갈 수 있다라는 포인트를 일단 보신 것 같습니다. 취재 파일, 그러니까 정보 보고 형태의 이 파일들을 열어보면서 추가적으로 어떤 포인트 주목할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취재 파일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지금 나가고 있네요. 산업부의 에이아이 내재화 전략.
사실은 음, 이야기를 딱 들었을 때 어, 설명이 딱 와닿지는 않는 게 기술이다 보니까 어렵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접근이 어려워졌다라는 걸 저 정책적 모멘텀이 조금은 자리를 잡아주는 역할, 현실화시켜주는 그 모멘텀으로 보신 건가요?
뭐 산업에서도 마찬가지고 조금 더 와닿게 말씀을 드리면 이 지피티 챗봇 관련해서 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일반에 공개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유저가 단 오 일 만에 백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조금 더 몸에 와닿는 우리가 쓰고 있는 에스엔에스랑 비교를 해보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가 유저 백만 명 도달까지 십 개월이 걸렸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가 유저 백만 명 도달까지 이 점 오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보았을 때 아, 이 지피티, 인공지능 챗봇에 관련해서 시장의 인기는 이 정도 있구나라고 관심이 뜨겁다라는 거 몸으로 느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십삼 일 산업부에서 산업디지털 전환위원회가 개최가 됐는데 국내 인공지능을 활용을 더 활성화시키겠다, 그리고 산업에 적용을 많이 시켜나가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면서 산업 전반에 에이아이 내재화 전략을 하면서 국가적으로 이곳에도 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어, 접목을 시켰을 때 자동차 생산 라인에다가 어, 새로운 기술을 입히고 신규 라인을 설치하고 싶다라고 해서 기존의 방식대로 신규 라인을 설치할 때에는 적어도 한 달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었었는데 이 시뮬레이션 같은 것들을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돌렸더니만 한 사십오 일, 사십, 아, 사십팔 시간, 사십오 시간 정도면 한 달 걸렸던 게, 어, 이틀 안에 다 모든 것들이 완료되는 모습들 나왔을 때 국가적으로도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전 산업에 걸쳐서 적용을 시켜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산업의 방향성이 아닌가 짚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런 정책적 모멘텀을 이미 관련주들은 좀 소화를 한 상황이라서요. 좀 짧지만 종목까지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종목이 가장 궁금하실 테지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는지 그 포인트에서 핵심으로 보고 계신 종목이 있는지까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최근 에이아이라고 하면 많은 종목들이 슈팅이 다 나왔습니다.
네.
뭐 에이아이 테마 뭐 세분화해보자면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챗봇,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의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에이아이 챗봇 참으로 많이 어, 시장에서 좀 올랐습니다. 예를 들면 마인즈랩, 에이아이 종합 플랫폼 서비스를 하고 있고 에이아이 휴먼이라고 해서 인공지능, 어, 휴먼을 만들었던 그런 기업이고요. 솔트룩스도 마찬가지로 큰 시세가 좀 나왔습니다. 빅데이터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고 이제 개인을 넘어서 초개인화 에이아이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 기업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난테크놀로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한 수익을 얻으셨을 텐데요.
코난 챗봇, 코난 보이스, 말 그대로 채팅이나 음성 명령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능을 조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라인업 서비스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세 종목들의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엄청난 시세가 좀 나왔기 때문에 에이아이 하면 모두가 요즘 가고 있지 않나라고 읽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 의료 쪽에도 좀 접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닛이라고 하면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판독 보조 솔루션을 어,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뷰노, 전 세계 육십칠 개 팀이 참석한 어, 당뇨병 망막병증 분석 챌린지에서 일 위를 기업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이엘케이 한다면 에이아이 원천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데 뇌졸중 관련해가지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뇌졸중 전 단계의 어, 환자를 파악을 해서 아, 위험도가 높다, 어, 조금 주의해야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인데 어, 챗봇도 마찬가지고요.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의료 분야에 걸쳐서까지 어, 함께 좋은 시세가 났던 기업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시세가 날 수 있는 기업들 이렇게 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사실 시장의 하이라이트 종목이라고 한다면 시세를 먼저 잡은 종목들일 텐데요. 이런 종목에 대해서 접근하기는 많이 부담스러운 구간인지도 궁금하고요.
네.
이슈 아는 종목 가운데 루닛이 앞서 하나 언급이 됐는데 다보스 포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눈다라는 모멘텀을 지금 자리에서 좀 이벤트 대기 종목인 것 같아서 설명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여러 종목들이 큰 시세가 난 종목들이 있고 아직 아, 이 정도면 덤벼볼 수 있겠는데 하는 시세의 종목들도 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 어, 저점에서부터 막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른 종목들을 어, 어제 또는 그제 이렇게 좀 따라잡기 추격 매수를 하셨다면 오늘 시장이 조금 쉬어갑니다. 우리 지수 자체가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고 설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잠시 쉬어갈 때에 차익 매물이 내일 또 쏟아질지 모르고 모레 쏟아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추격 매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마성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을 보신다 하더라도 루닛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크게 올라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에서 그래도 모멘텀이 확인되는 종목들이 있다면 오히려 조정 시에 담아가는 전략을 가져가셔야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단기간에 오른 종목들을 추격하기에는 지수 자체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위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장 상황과도 엮여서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조금은 진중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조정 시에 매수 의견을 주셨고요. 잠시 후에 저희 곧 마감이니까요. 마감을 한번 해보고 그 이후에 조금 더 자세한 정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화요일장 곧 저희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장의 파란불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 들어봤습니다. 일단 코스피, 코스닥은 모두 하락세로 오늘 마무리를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힘이 없긴 했지만 그래도 장중 저점보다는 조금은 올라오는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파란불 살짝 아쉽긴 하죠. 코스피는 십 거래일 만에 매도 전환이고요. 코스닥은 오 거래일 만에 매도 전환입니다. 다만 수급적인 변화는 잠시 후에 체크해드릴 거고요. 기관 쪽의 매도세가 전반적으로 강한 하루였다라는 부분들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칠일장 잠시 후에 마감하는데요. 십오 듣고 한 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시장 대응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연일 빨간불을 보이다가 하락세를 보인 오늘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후반으로 갈수록 수급적인 변화도 있어서 그 포인트에 집중하신 하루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오늘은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음, 호가가 좀 정리가 되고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일단은 양대 지수는 파란불을 켠 채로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자리에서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해보죠. 먼저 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사 거래일 만에 오늘은 어, 위쪽으로 향했습니다. 삼 원 사십 전가량 상승한 모습이고요. 오늘 결론적으로는 천이백삼십팔 원 선에 마무리가 됩니다. 천이백사십 원 선에서 공방전은 계속 치열하다는 것, 그리고 어, 달러와 약세, 위안화 강세 기조가 계속 굳어질 것인지, 그리고 비오제이 같은 경우는 오늘부터 회의가 진행이 돼서 내일 결론이 나옵니다. 아마 점심 부근에서 비오제이 쪽에서 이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른 환율 상황, 그리고 수급, 그리고 지수에 따른 상황까지 내일은 조금 주시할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환율과 함께 내일 이벤트 하나 짚어드렸고요. 음, 오늘 보시죠. 양대 지수 하락이었습니다. 영 점 팔오 퍼센트가량 하락으로 오늘 마무리가 된 코스피 지수입니다. 어, 이천사백 선 정도에서의 흐름이 나오는 모습이었었는데요. 장 초반에요. 이천사백사 선까지 올라섰다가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밀리는 모습, 십 거래일 만에 어, 하락 쪽으로 돌아선 모습이고요. 코스닥 역시 일 퍼센트대 하락으로 칠백구 선에서의 오늘 마무리가 됐습니다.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수급적으로 봤을 때 포인트는 개인과 외국인 이겠죠. 자, 개인은 오늘장에서 지수는 하락세로 돌아섰는데 선택은 매수 쪽이었습니다. 십 거래일 만에 매수 전환한 개인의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장 후반에 특히 막판에 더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물이 좀 쏟아진 모습, 삼천억 원 정도의 매도 우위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 금융투자 연기금 중심으로 매도세가 확대됐습니다. 특히 막판에는 금융투자 매물이 조금 더 강했습니다. 외국인은요, 막판에 샀습니다.
두 시 사십 분 쪽에서 매수로 전환된 모습이었습니다. 육백억 원가량까지 매도해서 있다가 줄여가다가 매수 전환이 나왔고요. 결론적으로는 사백억 원까지 매수 물량 끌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십 일 날 이십억 원가량의 매도 우위긴 했지만 살짝이었으니까 오늘까지 한다면 연초 계속해서 매수 기조는 이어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특히 아이티와 금융업종에 대한 러브콜은 이어졌다는 부분, 외국인의 매수 공세 그 사이에서의 오늘 변화와 함께 업종 특징까지 잡아봤습니다. 코스닥의 동향도 살펴보시죠. 자, 코스닥에서도 개인은 샀습니다. 더 많이 샀죠. 이천억 원가량의 매수 우위고요. 기관 외국인 동반 매도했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갔을 때 유가증권 시장, 코스닥 상관없이 큰 손들은 오늘 제약업종에 대해서는 매도세를 더욱더 가파르게 속도를 올려내는 흐름이 나타났다는 부분 특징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 번 더 수치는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코스피, 코스닥 하락이고요. 하락폭이 조금 더 확인을 해주시죠. 일 퍼센트 내외의 하락세였습니다. 환율은 삼 원가량 상승했다는 부분이고요. 자, 머니맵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자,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 후반에 하락폭이 조금 더 두드러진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지수를 짓눌렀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은 이쪽이 아니라요. 왼쪽이었습니다. 자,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저점을 계속해서 낮춰가는 흐름이 나오면서 오늘 부담을 주는 모습이었고요. 덩달아서 이차 전지 셀업체의 주가를 전반적으로 아쉽게 흘러내리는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섹터별로 봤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판, 제약바이오 섹터도 보시는 것처럼 하락폭이 두드러졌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일 점 칠삼 퍼센트까지 하락폭을 키우는 모습 확인이 됐습니다. 자, 반면에 오늘 그래도 선방을 해줬다라는 표현을 시총 상위주 가운데 해줄 수 있는 종목은 바로 자동차, 특히 기아 같은 경우는 외국인 쪽에서의 그래도 매수세가 하단을 지지해준 가운데 그래도 빨간불이 탑 텐 안에서 나왔다는 부분 특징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이었고요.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는 두 시 구간에 구 분간에 또 오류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정상화된 모습인데 이 오류에 대해서 또 해석이 내일 또 많이 나오겠죠. 일단 오늘장 그간의 하락, 그간의 상승분을 토해내는 모습과 함께 오늘 오류 사태와 더불어서 카카오가 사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게임주도 부진했네요. 자, 오늘 시장에 대해서는 특히 더 평가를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허반석 위원님께 바로 질문 드릴게요. 오늘장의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하락의 성격, 종목의 향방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코스피 시장에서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왔고 오늘까지 상승이 나왔다면 십 거래일 연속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추격 매수에 대한 자제 의견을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왜냐? 어, 지금 구 거래일 연속 동안 지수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사백을 우리가 또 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주말 뒤면 우리 시장 설 연휴에 들어갑니다. 대부분 설 연휴를 앞두고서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그 앞전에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추격 매수보다는 설 연휴 직전에 내가 정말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그때 매수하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구 거래일 연속 상승 랠리에 대한 부담감과 오늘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이 좀 매도를 하는가 보였지만 코스피 기준으로 동시호가를 지나면서 천팔백억 원까지 외국인들의 매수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시장까지 본다면 삼조 사천억 원대의 외국인들의 매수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을 보실 때에 외국인들이 적어도 오천억 원 이상 매도를 한다. 그러면 조금 주의의 안테나를 높이시고 지금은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시장을 사오고 있구나. 우리는 설 연휴 전까지만 투자를 할 것이 아니라 설 연휴 이후에도 이십삼 년에도 더 큰 수익을 바라볼 것이기 때문에 수급에 있어서 외인들과 연기금이 지속되는 종목들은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가보시자라는 이야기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위원님이 짚어주신 것처럼 제가 동시호가 구간에 봤던 매수세와 물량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결론적으로는 천팔백억 원가량의 매수 우위 보시면서 오늘 끝이 났고요. 선물도 현재는 매수 전환된 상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저희 인공지능이라는 키워드로 돌아와서요, 위원님. 수급과 관심도가 있다라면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도 된다라는 힌트를 저희한테 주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조정을 기다리고 따라잡지는 말자.
네.
그럼 정리를 딱 해보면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은 가지되 그 안에서 덜 오른 쪽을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 대신에 많은 조사를 해오셨을 거라 믿습니다.
네.
어떤 조사 결과, 취재 결과 종목이 나왔을까요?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신테카바이오입니다.
어떤 포인트로 보실까요? 네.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사로서 어, 상장사 중에 국내 일 호 상장 기업이기도 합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를 하기도 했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합성 신약 후보 물질을 어, 찾아내는 딥매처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함께 계약이 체결돼 있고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쪽이 HK이노엔, JW중외제약, 한미사이언스, 유한양행 등 신약 후보 물질을 찾는 데 있어서 아, 직접적으로 실험을 하지 않고 어느 단백질과 결합을 했을 때 아, 효능이 높겠다라는 물질 자체를 에이아이가 찾아가고 있는 하나의 모습들 가지고 있고요. 어, 지난 십이일 산업부에서 개최한 이야기, 산업의 방향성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난 십이일 과학기술통신부와도 어, 주관하고 있었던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에도 어, 이 신테카바이오가 선정이 됐습니다. 신테카바이오에서 이제 또 주목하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는 신생항원 에이아이 예측 플랫폼인 네오 에이알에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결국에는 우리가 단백질과 접목을 시켜보고 아, 이 사람과 T세포가 만났을 때 이게 효능이 있느냐 없느냐를 찾아볼 때에 직접적으로 해보지 않고 에이아이에 혈액을 넣어서 분석을 했을 때 아, 요것이 가장 적합한 물질입니다. 이것이 가장 적합한 어, 치료 물질입니다. 라고도 말씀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에이아이와 관련된 의료 섹터에서는 신테카 바이오가 좀 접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백오십억 원 어치의 전환사채 발행이 있는데 이미 최저가까지 좀 조정이 완료됐습니다. 구천사백이십이 원인데요. 일 년 전 투자자들하고 동등한 위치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매수가는 구천오백 원 아래에서 한번 관심 있게 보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구천 원 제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특징으로 가져오신 종목이 신테카 바이오입니다. 시간이 많이 없긴 한데 요것만 짧게요. 에이아이 테마 순환매가 시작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에이아이 의료는 너무 많이 아, 생소하거든요.
네.
그래옴에도 의료 전반적으로 포함해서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 포인트 한 줄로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많이 오른 에이아이에 집중하기보다는 이제는 에이아이 안에서도 순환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덜 오른 에이아이 중에서 실체가 있는 기업을 한번 찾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테카바이오, 한미사이언스, 유한양행 등과 이미 공급계약 체결된 부분들이 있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도 공유를 해주셨고요. 그중에서 포인트로 하박이 지지된 그리고 모멘텀이 아는 종목 그 포인트로 신테카바이오 오늘 특징 포착주로 가져오셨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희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일단 양대 지수가 오늘 쉬어가긴 했는데 어, 최대한 오늘 파란불의 성격을 이야기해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들 계속 저희는 잡아갈 거고요. 내일도 이 장에서 조금 더 설까지 긍정적인 시각 가져갈 수 있는 마감 분위기 만들기 위해서 많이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허반석 위원과도 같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모든 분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